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청춘트럭입니다.
아이, 뭐 거미 같은 놈을 갖고 오셨네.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입니다. <laughs> 제가 이번에 인천에서 제 거래처 사장님이 이번에 차 두 대를 저희한테 판매를 하셔갖고, 한 대는 스카이차, 한 대는 자동사다리차인데, 그중에 이제 스카이차 먼저 소개시켜드리려고 영상을 켜봤습니다.
와, 근데 연식이 미쳤는데? 이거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차 상태가 완전 깔끔하지 않아요?
네.
한번 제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네.
차량은 2021년 8월에 최초 등록한 3.5톤 고소작업차 스카이차라고도 하고요. 장비는 호룡 320S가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 제원은 중축 제원의 차량이고, 옆에 보시면은 보이시다시피 EX10이 써 있잖아요.
네.
뭐냐? 에어브레이크까지 들어갔다.
어우.
옵션 와방 좋습니다. 짧은 주행거리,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한번 전면부부터 보여드릴게요.
예.
호령 차량이지만 다 요거 앞쟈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야. 오.
전면부 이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뭐 돌방이나 흠 같은 거 전혀 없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차선 이탈 방지 센서 되게 위에 딱 장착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여기 졸음운전 방지까지 이제 센서가 다 있는데, 그건 이따 제가 실내 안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이쪽 측면부는 이쪽에 보시면 깔끔해요. 지금 뭐 장비 어디 찍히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 네, 타이어 상태 한번 보여주세요.
야. 오.
브리지스톤 아주 야들야들하다.
야, 진짜. 아, 이거는 뭐 타이어만 봐도 막.
끝났다. 아, 끝났다. 일단 뭐 아우트리거에 녹도 없잖아.
<laughs> 이야.
이쪽 이제 측면부 보여드릴게요. 측면부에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에어 릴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안전검사까지 이제 다 맡아놨습니다.
오.
안전검사도 최근에 맞춰놓은 거라서 올 8월 달에 맡아놨거든요. 그러니까 뭐 아직 넉넉한 아주 공간이 있고, 여기 보시면 AML까지 이제 지금 다 이렇게 깔끔하게 다 이렇게 펴놔서 지금 정확하게 다 나와 있고, 네, 이쪽 보시면은 이제 레바대 아우트리거 이제 슬라이드랑 아우트리거 잭 움직이는 요 장비고요. 네. 이쪽 프레임 한번 보여주세요. 프레임 이거 다 보여주셔야 돼.
이야, 이거 뭐 신차인데?
깔끔하죠? 아, 거기에 이제 타이어 상태도 보시면 다 아주 깍두기로 그냥, 아.
아, 조만간 깍두기 형님 나오겠어요.
<laughs> 깍두기 형님들 그냥 여기 다 박혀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
아, 깔끔합니다. 후면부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요거 받침대도 다 들어가 있고, AML도 다 정상 작동 다 하고 있고, 그리고 일단 여기 탑승 한번 봐봐요.
잠깐만, 잠깐만. 녹이 하나도 없네.
네, 탑승 한번 봐봐요. 진짜 깨끗하지 않아요?
와.
일단 뺑기 작업을 안 했어, 이 차는.
아.
아, 이거 뭐 스카이 하시다 보면 페인트 작업이 있을 수도 있지만 페인트 작업을 전혀 안 했더라.
아, 예.
그리고 영업용으로 쓰지도 않으셨다.
아.
아, 그리고 3.5톤 같은 경우에 우리 화물차는 특장차 같은 경우에 그 차량 총중량이 10톤이 넘어가면 일정 대형이 필요하잖아요.
예. 그쵸.
근데 호룡 장비는 여기 보시면 딱 10톤이 딱 안 돼.
야, 유두리 지렸다.
딱 10톤이 안 돼. <laughs> 10톤이 안 돼.
<laughs> 유두리 지렸다, 이거.
그래서 일종 보통으로도 운전이 가능하다.
아.
자, 아우트리거도 지금 반듯하게 잘 펴져 있고요. 보여주시면 지금 뭐 휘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이 깔끔하고, 그 다음에 앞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에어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어서 여기 보시면 에어통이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메인 배터리, 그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보조 배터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배터리 잔량도 많이 남아 있으니까 시동도 아주 잘 걸립니다. 그 다음에 뭐 사이드도 다 알루미늄 가드로 되어 있어서 부식 같은 것도 전혀 걱정이 없고 지금 깔끔한 상태. 조금 아쉬운 건 일반 캡.
<laughs>
하지만 그래도 올뉴 마이티는 실내가 넓다. 자, 이제 실내 들어왔는데 아까 장비 아우트리거 펼치면서 장비로 시동을 꺼놔서 지금 약간 여기 보시면 이런 경고등이 들어와 있기는 하지만 뭐 이런 거는 시동 키면 싹 없어집니다.
이거 하자 있는 거 아니죠? 야.
자, 차량의 이제 정확한 주행거리는 13,777km입니다.
<laughs> 와, 진짜 짧다.
지금 옵션으로는 여기 뭐 핸들 열선이랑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PTO 버튼 있고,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경설 밀림 방지, 그다음에 미러 열선, 뭐 에코 버튼 있고, 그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VDC 같은 거 있고, 그다음에 이게 이제 앞에 전방 추돌 감지 센서 이제 껐다 켰다 하는 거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졸음운전 방지 센서인데 여기 참 거슬려요. <laughs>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게 3방 카메라가 있는데 이렇게 깜빡이를 켜시면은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면 이게 기능이 있는 게 있는데 얘는 없는 거예요. 아, 얘는 없는 겁니다. 정확하게 얘기할게요. 얘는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후방 같은 경우에는 룸미러에서 이렇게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는 여기 나머지 보조키라든지 <laughs> 뭐 버튼 신차 그대로 다 있습니다.
음. 아.
이렇게 핀이라든지 다 있고, 이쪽 보시면 충전기까지 이렇게 다 깔끔하게 다 구비가 되어 있고, 리모컨은 제 몸에 있습니다.
<laughs> 음.
자, 이제 장비 한번 시연해 드릴 건데요. 지금 시동이 아까 꺼져 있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냥 보시면 뭐 항상 얘기하지만 요 옆에 리모컨 이제 접촉 버튼하고 플러스 버튼, 여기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있잖아요.
예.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같이 누르고 또 누르면 시동이 걸립니다.
와, 근데 진짜 엔진 소리 미쳤다.
깔끔하잖아요.
예, 아.
자, 장비 한번 올려볼게요.
예.
설명이 길어서 음소거 했습니다. 영상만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탑승한 내부 이제 연장까지 다 되어 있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깔끔하잖아요. 지금 페인트 작업 같은 거 전혀 일절 안 했고, 여기 보시면 LED 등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와, 진짜.
장비는 정말 최고다. 자, 끝난다. 오늘 이렇게 3.5톤 스카이차 보여드리는데요. 제가 뭐 다산 것도 갖고 있고, 지금 이제 호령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뭐 다산 290도 갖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3.5톤 스카이차에 뭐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또 차량에 더 뭐 알고 싶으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청춘트럭 전화 주시면 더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로 한번 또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